많은 분들이 푸들은 다 입이 길쭉하고 털이 꼬불꼬불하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 초코는 조금 다른데요. 입이 뭉툭한 건 지 엄마를 닮아서 태어날 때부터 그런 거고요. 저도 태어날 때부터 예뻤거든요. 털도 꼬불꼬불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저희 초코는 털이 그렇게 심하게 꼬불꼬불하지는 않습니다. 꼬불꼬불합니다. 많이요. 이틀만 빗질 안 해도 이렇게 됩니다. 털이 너무 꼬이면 결국 다 밀어야 하는데 그러면 초코가 엄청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그래서 아침마다 꼭 빗겨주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이러고 있습니다. 초코 표정이... 빗질을 하기 위해 일단 테이블 위에 올려놓습니다. 이러면 강아지가 내려오지 못해서 좀 더 수월하게 빗질을 할 수 있습니다.
너 언제 내려왔어? 언제 내려왔어?
초코를 다시 올려놓고 빗질을 시작합니다. 강아지가 놀라지 않도록 냄새로 알려주고 빗등으로 빗어서 먼저 안심을 시켜줍니다. 빗질할 때는 털을 한쪽으로 젖혀두고 털을 반대 방향으로 빼낸다 생각하고 빗기면 엉킨 털도 아프지 않게 풀어줄 수 있더라고요. 몸도 마찬가지로 이 라인 그대로 쭉쭉쭉 이어서 빗겨줍니다. 조금씩 뽀송뽀송 털 뿜뿜으로 변해가는 초코. 이렇게 팔 전체로 빗질을 하면 나중에 어깨나 팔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손목 스냅만으로 이렇게 살짝살짝 고스톱 치듯이요. 아무리 털 관리를 잘해도 유난히 엉키는 부위가 있는데요. 귀, 겨드랑이, 다리, 배 이런 부위들은 예민하다 보니 아프지 않도록 살살 풀어줘야 합니다. 오늘도 예민한 부위를 빗질하자 긴장한 초코는 주무십니다. 초코는 항상 빗질만 하면 정신줄 놓고 주무시더라고요. 이런 초코를 보고 있으면 정말 너무너무 귀여워서 깨우고 싶습니다.
손님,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손님.
그러거나 말거나 빗질이 안 끝났다는 걸 아는 초코는 다시 잠을 청합니다. 잠시 머리하다가 딥 슬립하는 강아지 감상하시죠?
죽은 털이 이만큼이나 나왔어요. 자기 털들을 보더니 탈모라도 왔나 싶어서 초코가 뭔가 깊은 생각에 빠진 것 같은 한숨 푹 자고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은 발바닥 털도 잘라주고 발톱 손질도 해줍니다. 네, 솜사탕 하이바 스타일 완성입니다. 원래부터 귀여워서 그런가 빗질을 하나 안 하나 큰 차이가 없는 빗질이 이렇게나 중요합니다. 대걸레 스타일, 솜사탕 스타일, 대걸레 스타일, 솜사탕 스타일. 머리도 다 했으니 여자친구 만들러 갈 시간입니다.